뉴욕 붓다 라디오 방송. 물소리, 풍경소리. 보스턴 문수사 회주 포회당 도범 큰스님께서 지으신 구도자의 발자취, 봉암사에서 보스턴까지의 한자락과 함께 하시겠습니다.
존재하는 모든 것은 변화한다. 위나라 왕이 미자하라는 젊은 후궁을 무척 좋아했으며 무슨 청이든 잘 받아주었습니다. 어느 날 임금과 미자하가 함께 정원을 거닐면서 미자하가 잘 익은 복숭아를 따서 먹다가 임금님에게 주었습니다. 임금님은 먹다 주는 복숭아를 받아 자시면서 맛있는 복숭아를 혼자 먹지 아니하고 반쯤 주는 미자하의 마음씨가 곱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느 날 어머니가 아프다는 소식을 들은 미자하는 임금님의 수레를 몰래 타고 다녀왔는데 탄로가 났습니다. 법을 어겼으니 처벌을 받아야 하는데도 임금님은 효성이 지극하다고 오히려 칭찬을 해주었습니다. 그로부터 세월이 흐르며 미자하의 젊은 미모가 시들면서 임금님은 마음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젊은 미모를 보고 좋아했으니 젊은 미모가 사라지면 또 다른 젊은 미모를 찾기 마련입니다. 지난날 감히 임금에게 먹다만 복숭아를 줘? 하면서 괘씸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허락도 없이 임금의 수레를 자기 맘대로 타고 다녀? 하면서 미워하게 되었다는 고사가 식여도의 내용입니다. 예쁠 때는 다 예쁘게 보이지만 미워지기 시작하면 모든 시각이 미운 쪽으로 맞춰집니다. 눈에 보이는 겉모습은 나이가 들수록 사라져가지만 모양이 없는 마음의 아름다움은 나이가 없습니다. 존재하는 모든 것은 계속적으로 변화하면서 소멸되므로 형상에 집착하면 실망하기 마련입니다.
삶의 여러 과정에서 일시적인 호기심에 의해 좋아 보이는 것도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면 시들해집니다. 그러다 보면 겉모습이 얼마나 헛된 것인가를 경험하게 하고 그 속에 과거가 있었으며 현재의 마음이 곧 내일을 가늠하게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겉모습 가꾸는 시간보다 생각이며 감정을 잘 다스리는 시간을 더 많이 가져야 한다고 했습니다. 생각은 잠시도 가만히 있지를 아니하고 미운 생각, 고운 생각, 싫은 생각, 잘한 생각, 못한 생각, 섭섭한 생각, 고마운 생각 등 끊임없이 떠돕니다. 강으로, 바다로, 산으로, 들로, 도시로 동서남북을 떠돌아다니며 하늘의 달과 별들을 향해 모르는 하늘나라까지 상상합니다. 과거, 현재, 미래의 삼세를 헤아리며 생각이 생각을 낳고 무의식 속에 저장된 과거사며 미래에 대한 근심 걱정이 끊임없습니다. 망상 중에서도 제일 많이 반복하고 있는 대상이 인간관계와 돈이라고 합니다. 인간의 마음이 뇌의 작용이라 하지만 슬픈 일을 당했을 때 머리보다는 가슴이 아픕니다. 머릿속에 기억된 것보다 가슴에 맺힌 한이 망상을 더 일으키므로 머리로 망상을 지울 수는 없습니다. 동양인들은 마음을 따뜻한 감성에 비유하는 반면 서양인들은 뇌를 논리적으로 분석하는 차이가 있습니다. 뇌를 아무리 분석해 봐도 괴로움을 찾을 수 없고 또한 수술을 해서 괴로움을 제거할 수도 없습니다. 괴로움을 잘 관조해 보면 오랜 시간 이전의 생각이나 행동으로 형성된 업의 파도임을 알 수 있습니다. 무슨 일에서건 때가 있으므로 웃을 때도 있고 울 때도 있으며 좋아할 때도 있고 미워할 때도 있습니다. 일출의 장엄함이 하루 종일 계속되지 않으며 일몰의 아름다움이 밤중까지 이어지지 않습니다. 어떤 것을 가지려 하면 어떤 것도 집착함이 없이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만약 타인들의 필요에는 무관심하며 개인에게만 유익한 것을 추구한다면 결국 타인들뿐만이 아니라 자신을 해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누구나 살아있는 한 세월은 스쳐가고 있으며 자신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도 스쳐 지나갑니다. 금강경이나 열반경에서도 모든 형상이 변하지 않는 형상이 없고 영원하지 않으며 세월 따라 소멸되어 가고 있다 했습니다.
물소리 풍경소리 보스턴 문수사 회주 포회당 도범 큰스님께서 지으신 구도자의 발자취 봉암사에서 보스턴까지 한자락과 함께 하셨습니다.